그건 어려워. 나 한 번, 예, 그거 뭐지? 예전에 한 번 해본 것 같아.
했는데 그래서 좀 좋았어.
음,
이거 돈 모아가지고 3,000원짜리 사는 게 베스트긴 한데 모으기가 힘들어서.
음.
아, 우리 미니언 팀이야? <laughs>
응?
영차, 영차, 미니언.
미, 미니언 귀엽네. 나 베이가 7레벨이나 찍었어?
<laughs>
먹고,
그거 왜 14죠? <laughs>
넌 많이 했잖아. <laughs> 레벨업은 스킬 하나씩.
음.
오로프의 팀 퀘스트? 이게 뭐야? 기본 공격 시 무한히 중첩되는 화상이 지속 피해. 그거 괜찮아 보이네. 아이템은 어떻게 해야 되냐. 수호자의 장막? 신발?
여보, 그거 처음템 그거 사야지. 그 뭐냐?
영갑?
아니, 수호자의 보증 아닌가? 아니면 수호자의 장막?
수호자의 장막, 체력 주문력 스킬 가속.
몰라?
보주가 주문력에 보주, 보주, 보주.
아무나 사, 아무나 사, 아무나 사, 아무나 사.
보주 샀어.
뭘?
체력,
여기 이렇게.
음,
나이스. 아, 아래 거 약 먹어.
응,
위에 거 먹어, 위에 거 약 먹어, 위에 거 제발. 위에 거 먹어. 저거 평타 때려야지. 저걸 평타 때려야지, 여보야.
응, 때린다고 때렸는데. 오, 나이스.
우후.
그 다음에 신발 사야겠지?
이거 가자. 아, 레 가자, 레.
음, 이게 뭐야? 아, 아, 너 위에 있네. 아이, 아, 다행이다. <laughs>
최고 사령관 클레드와 파괴적인 마리, 오늘의 귀빈이십니다.
큐, 큐. 신발 사고.
위대한 사냥꾼이시여, 저에게 인내심을.
신발 사고. 아, 딜이 너무 약해, 아직.
나도 스킬도 너무 괴롭고.
방어력이랑 이런 거는 얼추 됐는데. <clears throat> 쟤네도 약하겠지, 뭐. 이 새끼들 닌탁 감고 뭐. <laughs> 나 저격하네.
아, 아하이.
새로운 도전자가 등장합니다.
아마 요모만 공략할걸?
무섭네. 아, 뭐야, 저거.
가만 있어.
싸우세요!
빼.
아,
제거 먹어, 제거 먹어. 아, 이것도 먹어, 이것도 먹어. 아, 도망가봐. 이거 먹어, 이거. 와서 먹어.
다 먹어?
응, 다 먹어.
아, 공포 뭔지?
약 먹어. 약 먹을 준비해.
응.
나이스. 이거 먹어. 약 먹어. 약 먹어. 막아줄게, 막아줄게. 약 먹어. 약 먹어. 그렇지. 도망가, 이제. 밑에 것도 약 먹어. 가서. 알리, 죽어. <laughs> 유후.
나이스!
우승에 한 발짝 다가섭니다.
그냥 AP 가던 대로 가면 되나? 일루, 루, 네, 마나. 아이, 골라야 되는구나. 화염술사의 망.
그건 나 몰라. AP는 나 몰라. 여보가 읽어보고 그냥 사.
응? 부서진 영혼은 받는 피해를 줄이는 거야? 이게 좋을 것 같은데?
휴식은 여기까지. 볼라크넌이 손짓합니다.
아, 럭드칠이라고.
결투 시작!
꽃 피워줘라.
이거 좀 잡아줘. 나이스.
저 녀석들을 주시해. 한 명 쓰러지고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이게 뭐야? 간섭?
미니언 팀이
음?
D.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B?
D, D.
D?
아, 넌 F겠지, 그럼. <laughs>
아, 아.
풀을 써버렸네. 조졌네.
F.
다음 턴 풀 없네.
아, 짧은 거리로 순간이동한대.
응?
간섭, 아닌데? 아니구나. 아, 현재, 음,
토마토를 불러서. 귀엽다.
그러게. 다음에, 보자. 라바돈에 가면 좋겠다. 라바돈 사고, 750원으로 뭐 사지?
모루. 추가 능력치.
모루?
우리 모두의 번영을 위하여.
추가 능력치? 아, 마법 관통력이지.
누구냐? 바이네. 볼베. 와, 저거 어떻게 잡어?
아, 무서운데?
집변도 잘 까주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시작하세요.
나이스. 야, 딜 뭐야? <laughs> 미쳤냐? 딜 왜 이렇게 세, 여보?
아, 나 데캡 모자 샀는데?
어, 그래?
그리고 그 모루에서
어, 이거 개 좋네?
저거 뭐지? 마법 관통력 그거 나옴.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나는 이거 공속이랑 치명타 확률이다.
아, 베이가 원래 세긴 하잖아.
<clears throat> 근데 나중에 빵태한테 우리 녹을 것 같은데?
그러게.
마법 관통력. 관통, 관통. 뭘 사야 될까, 다음에. 공어 살까 보다.
기다리세요, 여러분.
다음 아이템은 공허다.
곧 돌아올 겁니다.
둔화 효과가 이동 속도를 줄여. 이동 불가 상태로 만들면 저주. 아니, 굴려도 되는 건가?
오, 관중의 눈을 사로잡기에 확실한 선택이네요.
추가 공격력. 아,
어, 서행카까 얘네.
이게 낫겠다. 살만한 게 없네, 좀.
신이랑 럭스 서렌 쳤다.
엥.
이빨을 드러내세요, 전사 여러분.
이거 카시마 존나 피면 되거든?
가시? 알았어.
나 그냥 바로 들어갈게. 바로 와.
가시가 왼쪽.
공격!
뭐야, 저건? 왜 이렇게 애들이 많어?
분신, 분신.
뭐가 진짜야?
예, 앞에 있는 거. 나이스! 도망가면 어쩔 건데.
나이스.
토마토!
미니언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laughs>
아, 근데 풀 써가지고, 씨.
난 풀 안 썼지롱.
난 바로 물어버렸어.
아이고. 아이템을 다음에 뭘 줄까? 주문력 장생가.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공허, 공허 간다.
이즈사이온인데? 뭘 가지?
<laughs>
아, 뭘 가지? 아, 씨.
돈을 모으세요, 전사 여러분. 상금을 늘리는 겁니다.
AP 별로 없잖아. AD, 안 맞.
누구 먼저 잡을 거야?
이즈 먼저 잡아야 되는데, 근데 이즈는 비전 입고 난리 나가지고. 잡기 힘들걸?
그러니까 묶어도 칠 것 같은데?
써봐. 얘네가 아마 달려올 거야.
결혼은
도망. 나이스. 어떻게 잡았니?
아, 몰라.
평타, 평타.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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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아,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약오르지, 약오르지, 약오르지. <laughs> 와, 저 볼백 뭐야?
왜 이렇게 커, 저거? 미쳤네.
볼백 잡은 건데 쩔로 넘어가.
<laughs> 마법 관통이야. 행운의 살 뭐야?
천사를 만드는 법이죠.
몰라요?
사용하는 건가? 맞네.
아, 쓰는 거야.
아, 1,000원으로 추가 능력 주사야지.
아, 마법 관통은 나 필요 없는데. 아, 씨, 잘못 나왔다.
스킬 가속 가야겠다. 공속의 스킬 가속? 아씨, 아니, 스킬 가속.
스킬 가서 가.
응,
치수 높은 거 하면 돼, 그냥.
응, 스킬 가속으로 갔어요.
어, 빵태다. 얘네 1등인데?
아, 다리오스 먼저 잡아야 되나?
어.
짜잉. 어, 미친 거 아니야?
약 먹어. 이거 먹어. 일로와. 저거 살린다.
링이 줄어듭니다.
배가 존나 세다. 뭐야? 개멋있잖아.
맞자? 나이스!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다 보입니다. <laughs>
<laughs>
배가 왜 이렇게 세?
내가 아이템이 잘 나왔나?
그런가? 아, 이렇게 잘 나왔네.
응. 마법 관통 위주로 가가지고.
와, 사이온 다 잡았어? 우와.
뭐야, 뭐야.
칼날부리 팀이 가루가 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박병이가
<laughs> 불의 고리가 그 테두리 줄어드는가?
어.
아,
우리네. 아, 역시 우리야.
우리다.
아야!
아, 채.
그 이름을 입에 담지 마세요. 사악한 죽음의 망령이 검투사 투기장에 출현했으니까요.
와, 마지막 아이템 뭐 가지? 공격 대상은 죽음의 표식. 공격 사거리. 음,
어떤 검투사와도 맞설 만한 힘이네요.
아, 이거 가야지. 히히.
서두르세요. 목숨이 걸렸습니다.
<laughs> 양아치. <laughs> 아, 근데 얘네 좀 무서운데.
왜?
시작하세요.
그건 끝났어.
뭐야? 이거 뭐야? 아, 위에 있구나.
잡아!
야, 피업 뭐야?
멋진 완승입니다.
이걸 때리면은 이렇게 쓰러져, 저쪽.
아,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뭐야, 우리 짱쌤.
우리 한 번도 안 졌어.
음.
우리 너무 잘하잖아.
<laughs>
오, 하루 센 거 보소. 아, 우리가 이걸로 방해할 수 있는 거구나, 가는 거.
어, 아,
아, 이렇게 쓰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해버렸어. 아, 아이템 뭐가냐? 막, 막템을.
이진데? 난 모아서 이거 사야겠다.
난 지금 3,000원이긴 한데.
이거 4,000원인데? 프리즈?
아, 그래? 아씨, 어떡하지? 뭐가지? <laughs> 존나 고민되네.
아, 다음에 갈까 그냥? 일단 사고.
부유한 대장군들께서 엄선하신 물품입니다.
그림자 물고 가야겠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여보 궁은 피 없으면 더 많이 나는 거 알지 애들?
이제
교전 시작!
알지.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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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먹어, 약 먹어, 약 먹어.
아유, 잘 가시고.
불꽃이 타오르네요.
잘 가라.
잘 가라.
<laughs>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바위게 팀이 어둥지둥 도망칩니다.
하,
겁쟁이답네요.
모든 피해 흡혈이냐, 이속이냐. 이속.
난 강해난 갔어.
난 이속. 1200
그 다음 남은 돈으로 다 사. 이거 추가 능력치.
스킬 가속, 마법 장력? 스킬 가속. 아,
나 스킬 가도 100, 110인데?
무작위 파편 두 개는 뭐야?
그거 좋아. 그게 더 좋아.
오케이, 그걸로 갔어.
응, 그걸로 가면은 밑에 떠 뭐뭐 올려줬다고.
아,
채팅창 밑에 Z 누르면 돼.
자, 이제 돌아온 검투사들을 환영해
X 옆에 Z.
X, F, Z.
주세요.
스킬 가속 122? 모르겠다.
싸우세요.
야, 이거 너무 커.
설마 패면 돼?
멋진 승리를 거뒀네요.
어, 죽는 줄 알았어.
우후.
돌거북팀 산산조각 났네요.
<laughs>
늑대팀이 전멸했습니다.
스킬 가속이냐, 방어구 관통력이냐인데, 방어구 관통력 및 마법 관통력. 관통력이지. 음. 그리고 모루 하나 사고, 방어력, 무작위 파편.
<clears throat> 져줄까? 씨.
에? 왜 져줘?
<clears throat> 아니다, 그냥 연승 가자. 이거 다리만 존나 패면 돼.
이겨야지.
결투
다른 방법은 없어.
어디 갔냐?
아, 나 죽나?
약 먹어.
어, 나 죽었어.
혼자입니다.
폭력을 끊는
아!
아, 까비!
뜻대로 되지 않았네요.
다리우스가 숨어버려서 못 싸웠어 처음에.
아이고야, 괜찮아. 잘했어요. 으야, 씨, 이걸로 뭘 사냐?
어떤 싸움도 없어.
이게 뭐,
계속 그냥 뭐를 사버려.
음. 와, 주문력 최대로 뜸. 와, 와. 아, 개꿀.
왜?
어, 아, 다 최대로 떠서 거의.
마지막 이거 팔아도 된다 여보.
어? 아, 그래?
소자 보조 그거 팔아야지. 필요 없잖아. 애들도 다 그렇게 했는데.
아,
여보는 최대한 살아봐.
어,
시작하세요.
눈 떴어. 망설이지 않겠어.
최대한 숨어 있어야지.
그래, 도망가.
미니언 팀이 라운드를
히히.
히히. 내가 진짜 존나 펴놓고 있었어.
아, 돈 들어온다.
이제 뭐를 존나 사.
아이템 하나 더 살 수 있어, 나.
어, 사.
아, 어둠 불꽃 가야겠다.
전리품이로군요. 이제 당신의 것입니다.
근데 좀 오래 하려면 져주는 게 맞는데. 근데 나 이번에 풀이 없어서 얘네가 나가 처음에 안 싸워줘 나랑.
음, <laughs>
존나 도망가던데?
내 손은 피어나.
다리우스다 또. 다리우스 나랑 안 싸워줘.
여긴 숨을 곳이 없는데?
어딨어?
아, 밑에야.
일로와, 안돼, 일로와, 제발.
아씨.
아, 제발.
아, 까비.
뭘 할까? 밑에서 만나자고 이런 걸 얘기해야 되나? 아,
그러게. 이게 어디로 애들이 올지 몰라.
미치겠네. 아, 크리티컬 나와. 왜 안 나와, 크리티컬. 아, 크리티컬 나와야 돼.
됐어, 많이 샀어.
휴식은 여기까지.
와,
큰원이 손짓합니다.
무서운데?
존야르가 아니면 버티면 되잖아.
어디로 가 있을까?
거기 있어, 우리 기지.
음, 핑 찍으면 보일라나?
어, 찍어봐.
여기에 있어, 나.
인정사정 없네요.
와우!
이겼다. 히!
오, 이겼다!
1등이다.
와우!
유후.